올해는 정말 신기하게 음, 저의 가치관, 인생관이 상당히 많이 어, 변한...핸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올해를 기점으로 어, 과거의 저와 앞으로의 저가 좀 많이 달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러면 무슨 번개라도 맞은 것 같죠? 사람이... 어, 저는 확실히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막, 부를 쫓고 물론 가지고 싶은 것도 많고 여전히 막 크게 성장하고 싶고 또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누구나 그렇잖아요. 그거는 근데 그런 어떤 막 액수가 저한테는 그렇게 행복을 주지 않는 것 같아요. 막 100억을 벌고 1000억을 벌고 뭐 그게 달성되면 좋은 거고 그게 달성되지 않았다고 제 인생이 불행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저는 어, 영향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100억을 버는 것보다 100만 명의 사람들한테 영향을 끼치는 게 저는 더 중요한 사람이구나. 어떻게 보면 이게 제가 영어를 놓지 않고 있는 것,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그 영향력이 어떤 형태로 발현될지 는 모르겠는데 그 영향력을 발휘하려면 어, 영어를 알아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뭐 한국 사람들한테만 하고 싶은 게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소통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도 얘기를 할 만큼 이러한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하고 하고 싶었어요. <laughs> That's why I run this this channel in English, but I think it's more than 80% subscriber watching this video the Korean. So, I feel I'm, I'm still uncomfortable sometimes when I speak in English. Yeah. Some people saying my pronunciation sucks. They, they judge it my pronunciation or accent, whatever. It's just to share my thought and my feelings, what I've learned in my life. That's it. So I don't care about what you're thinking about my English ability, at least if you understand. 자, 그래서 다시 돌아가자면, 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책을 통해서 깨달았든 아니면 뭐 저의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배웠든 그러한 것들을, 그러한 것들을 지혜라고 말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런 어떤 지혜를 네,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영향력이란 얘기를 한 거고요. 인플루언서라는 게별거 있나요? 솔직히 말하면 그 인플루언서라는 말이 조금 많이 퇴색되고 좀 이상한 식으로 변했지만 저는 진짜 누군가의 삶에 긍정적인 인플루언싱을 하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근데 그거, 그게 조금 지난 몇 년간 좀 변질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네. 그래서 좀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됐고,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된것 같아요. 네. <laughs> 여러분, 거의 이거 간증인가요? <laughs> 내가 말하고도 내가 아침에 굉장히, 아침에 굉장히 민망하네요. 네. 어 사실 그래서 제가 요즘 최근에 좀 인생이 바뀐 게 하나가 있어요. 네, 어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네, 어, 아직 너무 나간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건좀 그렇긴 하지만 어, 앞서서 제가 영상에서 기준이 기준이 스스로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저에게 좀 기준을 만들어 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뭐 여러 가지 종교가 있겠지만, 제가 원래도 바이브를 좀 좋아하는 편이었고, 물론 뭐, 가, 가려고 마음먹은 건 쉽지는 않은 일이었어요. 이게, 그렇잖아요. 그쵸? 렇그 음. 어, 이후에 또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영어는, 계속 여러분들하고 할 거예요. 저는 제, 저의 그냥, 그냥 정말 순수한 동기, 정말 내가 좋아하는 동기가 뭘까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어, 다양한 문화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정말로. 어떤 새로운 문화를 배우는 일, 이런 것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언어, 랭귀지에 관심이 많았던 거고, 그래서 영어를 놓지 않고 있었던 거고, 한국에 살면서도. 또, 제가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오래 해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단순히 영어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어, 영어로 정말 생각을 하고, 영어가 왜 인생에서 필요한지를 조금 더 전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맞다. 아침에 제가, 어, 제가 오늘 아침에 또 책을 읽다가 조금 이야기를 해 주고 싶은 거 있는데 해 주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걸 얘기를 하면 또 영상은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이책 너무 많이 얘기해서 이제 <laughs> 그만 얘기해야 될것 같아. 나 이분 만나서 이분 만나서 얘기해야 할것 같아요, 같이. 음, 영어 문구 중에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Desire is a contract you make with yourself to be unhappy until you get what you want. I don't think most of us realize that's what it is. I think we go about desiring things all day long and then wonder why we are unhappy. I like to stay aware of it because then I can choose my desires very carefully. I try not to have more than one big desire in my life at any given time. 여기까지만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인사이트를 얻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욕망이라는 게 어떤 욕망이 있다는 라건 내가 결핍이 있다는 거잖아요. 결핍이 있다는 거. 그걸 달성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그걸 얻기 전까지는 내가 불행할 수 밖에 없는 거예요. 행복하지 않다라는 거죠. 내가 그걸 얻을 때까지는 행복하지 않기로 나 스스로와 계약한 게 바로 욕망이라고 이 사람이 욕망을 정의를 내렸어요. 너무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을 가지고 싶어, 어떤 여러분들이 어, 명품 가방을 가지고 싶어, 요 샤넬백이든 디올백 가지고 싶어. 근데 그게 달성되지 않으면 뭔가 그게 없, 없다는 상태가 굉장히 나를 행복하지, 언해피하게 만들잖아요. 언해피, 행복하지 않게 만든다는 거예요. 결핍이 있기 때문에. 그러기로 나랑 계약했다라는 거죠. 저는 어, 내 스스로가 만든 계약이요. 에 근데 이게 아, 아 욕망이라는 걸 이렇게도 볼수 있구나라는 걸 굉장히 어, 신선하게 다가왔어요. 저는 이 말이 그래서. 이책한번뭐 원서를 읽어 보실 분들은 읽어 보시기를 권장 드리고요. 아, 또책 중에 이 책도 마음의 태도. 저는 그이 웨인 다이어 저자 웨인 다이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행복한 이기주의자라는 책도 쓰셨었죠. 저는 오늘 아침에 우연은 없다라는 이 구절을 읽었거든요. 근또 네, 이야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우연은 없다. 네. 우연은 없죠. 누군가가 내 인생에서 누군가를 만났다면 웃김만 <laughs> 스쳐도 인연이라는 말이 <laughs> 어 갑자기 떠오르네요. 네, 웃김만 스쳐도 인연이라는데 여러분들하고 제가 만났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마어마한 인연이죠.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과 제가 동시대에 태어났다는 것도 인연이고 여러분들이 그 많고 많은 유튜버들 중에 저를 만났다는 것도 어마어마어마한 음, 어마어마한 인연인 것 같아요. 나, 진짜 대단한 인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우연은 없다. 그 안에서 이세 가지만 기억하라 라고 얘기했던 그 구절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존중하라. 어, 저는 어, 너무 진부하죠, 여러분. 근데 이 진부한 멘트들이 정말 마음에 와 닿을 때가 있어요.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존중하라. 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을. 어 그래서 이 책도 한번 여러분들이 어, 궁금하시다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음의 태도. 네 제가 어제 유튜브 코스무지나 채널에는 뭔가 좀잘 만든 영상을 계속 만들고 싶다 보니까 좀 내용도 좀 준비하고 사실 이 영상 그냥 아침에 제가 그냥 뭐 생각나는 걸 글을 쓰다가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거거든요. 뭘 그렇게 딱히 준비하고 찍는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막좀날 것을 근데 이런 것들도 참 좋다고 전 생각하거든요. 뭘뭐 이렇게 막 준비해서 그게 코스무지나 채널에 제가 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쌀바도르 달리에. 살바도르 살바도르 달리 왜 살바도르 라고 하지 않죠 <웃음> 제가 <웃음> 경상도 사람이라 <laughs> 그 살바도르 달리의 그 명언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h a v e n o f e a r o f p e r f e c t i o n y o u w i l l n e v e r r e a c h it 음 r Salvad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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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그 그러니까 본인이 완벽주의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뭔가를 잘 시작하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잖아요. 저는 좀 그게 조금 심한 편이에요. 뭔가 이렇게 딱 갖춰지지 않으면, 그니까 편안하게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근데 그거를 좀 많이 깼어요. 이제까지 여러 가지 경험들을 통해서, 음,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도 날 것을 좀 찍을 수 있는 거고 그런 거 아닐까요? 네. 근데 이런 게좀 필요한 것 같아요. 뭔가를 막 준비하고, 준비한 상태에서 뭔가를 한다? 이러면 언제 무언가를 하겠어요? 네, 여러분들도 그런, 그런 생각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Have no fear of perfection. You will never reach it. 네, you will never reach it. 기억을 하시면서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뭘 많이 올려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뭐 이렇게 투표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Q&A를 열기도 하고, 물론 답을 다 못해드리는 경우도 많은데, 그러한 여러분들 인사이트 의견들을 받아서 또 제가 어떤 영상을 만들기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러 가지 의견들 주세요. 네, 또 한국어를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는 거 아는데, 제가 또 영어 섭타이트를 다 달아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제 발음이 굉장히 좀 정확하다 보니까 그 자막 자동 생성 기능 있죠. 그 자막 자동 생성 기능을 켜시면 아마 한국어가 거의 정확하게 나올 거예요. <laughs> 일부러 제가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laughs> 말하고 나니까 없긴 해. 누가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하나요? 그쵸? 음. 그 한국어 공부를 하는 그 우리 외국에 있는 친구들도, 저의 친구들도 코스모스들도 좀 도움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